예, 지난 시간에는 지혜의 중요성 훈계에 대해서 봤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두 번째로 양가로 이 번입니다. 심판의 지혜를 훈계합니다. 심판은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에 뭐라고 했냐면요. 어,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아니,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럽니다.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얘기합니다. 거만한 자라는 건 북쪽 이스라엘 여로보암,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자기들이 길을 세워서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는 그들입니다. 이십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의로운 왕이 백성들을 심판하는 지혜에 대해 가르칩니다. 의로운 왕. 솔로몬 당신을 자기를 염두에 두면서 말하는 것들 있지요. 솔로몬의 재판에 유명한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의로운 왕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지혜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다. 이십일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완전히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합니까? 솔로몬, 솔로몬의 에, 뜻이 뭐예요? 샬롬, 샬롬이 평화가 있게 되는 겁니다. 구 절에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말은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한결같아야 된다 이 말이죠. 한결같지 않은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한다 이 말이에요. 한결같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야, 저 사람은 한결같다.
한결같은 마음을 소유해 한다는 게 너무나 아름다운 건데 쉬운 것이 아니지. 한결같은 마음을 소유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에 대한 모형을 얘기, 모형이지. 한결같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한결같아요. 십일 절에 비록 아이라도 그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에 청결하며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움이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에 족하리라. 잠자지 말고 눈 뜨고 새벽 예배 드리고 잠 짧게, 짧게 자라는 게 아니에요. 어디는, 어디 보면은 뭐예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많이 자지 말라는 거다. 잠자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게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잠자지 않는 거예요. 잠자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잠잔다는 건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경외하지 않고 자기들의 뜻대로 자기들의 계획과 자기들 좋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잠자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것들이지 실제적으로 잠자지 말고 눈 떠 있어라 그런 얘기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 양식에 족하리라. 사는 자가 물건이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 사는 자가 물건을 사는 자가 물건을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거짓말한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진주, 금, 가장 귀한 것, 귀하게 보는 것, 지혜가 가장 귀하다.
금도 진주도 피조물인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려서 그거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최고로 보는 거잖아요. 지금 시대에는 뭐예요? 그것이 이미 신이 되어 있어요. 그거에 울고 그거에 웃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도 흥하고 나라가 망하고 하기도 합니다. 아니다 이거지요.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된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의 보증이 된 자는 그 몸을 볼모 잡힐지니라. 속이고 취한 식물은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무엇이 연상이 돼요? 북쪽 이스라엘 여로보암을 따라간 많은 백성들. 그렇죠? 사람도 많고 땅도 넓고 더 잘 살 것 같고 더 강할 것 같고 그래서 거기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 염두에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십팔 절에 무릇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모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모략을 베풀고 전쟁한다. 무릇 경영은 의논함에서 함으로 성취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모략을 베풀고 음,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 말 많은 자 위험하다 이 말이지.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유암이라는 것은 어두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 자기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을 유암 중에 꺼짐같이 되리라. 여호와 떠나면은 이제는 뭐예요? 물질이 최우선이죠. 부모가 우선이 아니에요. 그런다 이 말입니다. 이십일 절 처음에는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까지 여호와 기다리는 왕의 재판과 영화에 대해서 가리킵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왕의 재판과 영화에 대해서 가리키는 겁니다. 이십이 절 너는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언약대로 이루시기에 기다리라. 언약하셨기 때문에 기다리라 이 말이에요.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게 되는 것은 자기 욕심이, 욕심으로 하기 때문에 조급해지는 거예요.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되어져야 되는데 조급하게 되고 서두르게 되고 그러면 괴롭게 됩니다. 그래 괴롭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현대를, 현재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니까 초조하게 되고 불안하게 됩니다. 애가 타지요. 애간장이 녹습니다. 애간장이 녹는다는 건 뭐예요? 간장이 녹는다 이 말이에요. 독소를 걸러낼 수가 없습니다. 건강에 치명타가 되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정한 때에 정한 대로 가장 적당하게 이루어진다. 가장 적당하게 되어진다.
그게 믿어지면 뭐예요? 평안하고 즐겁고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괴롭습니다. 여기서 하는 얘기 그 얘기잖아요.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저울은 한결같지 않고 속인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물이 되느니라. 그 물이 되느니라. 그러니까 함부로 물건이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어, 함부로 어, 어, 그 후에는 그 물건이 뭐예요? 살피면 그것이 그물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걸려 넘어진다 이 말이에요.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로 그 위에 굴리느니라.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살펴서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평생이 하나님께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얘기를 한 겁니다. 사람의 이십칠 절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clears throat> 이십육 절 봅니다. 이십육 절 한번 보면서 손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로 그 위에 굴리느니라. 악인을 멀리한다 이 말이죠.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인자와 진리라는 약속을 지키는 여호와의 신실성을 얘기하는 것들인데, 인자와 진리로, 인자라는 건 헤세드, 진리는 예메드입니다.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증하고 그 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약속을 지키는 성, 성실성을. 이십구 절에 젊은 자의 영화는 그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운 것은 백발이라. 상할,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가니라. 이건 뭐예요? 사랑의 매. 그러니까 백발은 지혜의 정점, 사랑의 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일 장 일 절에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인도하지 왕의 마음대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은 자기가 다 정직한 것처럼 하나님은 심령을 하자, 마음을 안다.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이 말은 욕심 부리고 사는 것은 미련한 거다 이 말이에요. 욕심 부리고 사는 것은 미련한 거다. 그 얘기를 지금 어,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절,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다른 말로 하면 망한다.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여기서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사절에 나온 대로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한 것은 다 죄입니다. 대개 악인들한테 나오는 것들이 다 죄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착한 일이니까 죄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들이 세워놓은 죄의 관념이죠. 여기에 말하는 죄의 정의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게 이렇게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심판할 지혜를, 심판의 지혜를 여기서 훈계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한테 주어진 세계, 이 땅에 살아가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을 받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아 그를 경외하며 삶, 그를 기억하며 살 수 있는 삶, 이 삶 속에 우리가 놓여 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